떼봐야 되겠죠. 요, 요거는 요걸 써도 되는데, 그러면 어, 여기 이제 째보면 되겠지만 안, 안 잽니다. 그, 그 대신에 제 추측은 한 이 점 이 마이크로, 이 점 이. 이 스피커는 육 점 육 마이크로를 껐을 때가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이보다 훨씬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이와 육 점 이 차이는 뭐냐? 이 점 이는 시크시크시크시크시크 이런 소리만 내는데, 어, 어, 육 점 육은 이 스피커에서 기타, 미드레인지, 사람 목소리, 여자, 여성의 높은 톤 다 선명하게 나옵니다. 어, 이 점 이도 어느 정도 나오는데 가늘게 나오죠. 모기 소리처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원시원하게 놓아줘야, 어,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그 중저음에 과도하게 부스터된 오이엠, 오이엠, 어, 그 음향 스타일을 제어가 안 되니까, 물론 이퀄라이저 제어를 할 수 있지만 제어하면 또 이게 음악 듣는 맛이 없죠. 일단은 그 압력, 그 미드베이스나 우퍼 부분의 대역이 너무 빈약해지면 볼륨감을 못 느끼고 또 이렇게 안정감이 없는 거죠. 일단 살아나야 됩니다. 살아나야 되는데 조금은 부스터 되어 있지만은 거기 맑게 부스터 되어 있으면 이퀄라이저에서 줄이면 되는데 탁하게 부스터 되어 있다. 그래서 이퀄라이저 줄여도 조금은 차그러드는 것 같지만은 맑은 느낌이 없죠. 그래서 그를 빼야 차라리 중고음을 살리고 약간 부스터 되어 있던 그 소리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음악 들을 때 또 주행할 때는 더 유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이 스피커가 비싼 스피커, 이 스피커가 어, 소비자 금액으로는 한 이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래 할 겁니다. 새거. 요것도 한 백오십 이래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삼백이 넘는 스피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뭐 백만 원짜리 스피커하고 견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백만 원짜리보다는 이 스피커가 파워앰프를 붙이고 뭔가를 했을 때 더 효과를 발휘하겠지만은 그래도 오이엠 출력에서도 삼백만 원짜리니까 백만 원짜리보다는 소리가 더 좋아야 안 되겠습니까? 좋은 점이 많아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좋은 점을 살릴 수 있는 방법, 그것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조금 연마를 조금만 직소기를 천천히 했지만은 그래도 이제 깨끗하게 모양이 안 나오니까 살짝만 해주면, 그 직소기로 하면 이제 다양한 각도 이런, 이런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원하는 대로 이제, 마, 이제 만들 수 있다는 거, 직소기가. 그럼 이제 오이엠 퓨즈가 들어갈 공간에 또 구멍을 이렇게 내고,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이게 요거 요거 자르는 것 때문에 또 홀이 좁지 않습니까? 근데 요걸 그대로 살려버리면은 밀려 나오지 않습니까? 정 센터에서 밀려 나오게 되죠. 그러면 스피커 콘지 앞쪽이 안 그래도 좁, 좁은데 한쪽으로 가면 더 좁게 어, 빠져나오겠죠. 그래서 정센터에 맞추기 위해서 요 부분을 깎은 겁니다. 요거 때문에 시간이 걸립니다. 안 그러면 막 이런 거라 높이 맞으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것도 만약에 또 정육점 한다 하더라도 요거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로 만들어서 한 겁니다. 또, 또 높이가 구티가 돼야 되고. 아, 그러면 어, 아데링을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아까 설명했지만은 어, 이 차는 어, 탁한 소리가 많이 난다. 탁한 소리. 어, 그리고 어, 알갈이의 의도는 탁한 소리를 선명하게 만들자. 그게 의도고, 왜 그리 해야 되느냐? 어, 특히 이제 의자 밑에 팔 인치 서브우퍼, 어, 그게 너무 부스터 된다. 부스터. 특히 싫은 소리가 부스터 된다. 어, 이게 구티입니다. 구티. 음. 어, 그래서 최대한 중고음을 맑게 내야 그 탁한 소리를 지금 제어할 수는 없으니까 그대로 두되, 어, 여기 중고음을 맑게 내서, 어, 전체적인 밸런스를, 어, 음의 색깔과, 어, 주파수, 주파수의 어떤 양, 이런 밸런스를 맞추는 거죠. 그래서 선명하게 내는 거죠. 선명하게 낼 때는 스폰지 별, 될 필요 없다 했죠. 선명하게, 선명할 소리 낼 때는 스폰지를, 어, 굳이 댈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데링이, 어, 구티이기 때문에 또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표면이 기본적으로 맨맨하기 때문에 음, 디자인가 조금 내려와야 되네. 이렇게 좋으면 기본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너무 세게 할 필요는 없고, 음, 됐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피커를 줘야 되는데, 스피커는 이제 네, 네 개의 피스를 줍니다. 여기에 이제 그 스피커 선을 뽑았지 않습니까? 요것을 요, 요 아랫단에 약간의 아주 요 들어갈 만큼의 타공을, 구멍을 타공해 놨습니다. 크게 달 필요도 없고 이렇게 적당히 들어갈 만큼. 그럼 여기다가 이 스피커, 어, 터미널이 이런 형태입니다. 좀 얇습니다. 이게 얇죠. 이, 이 얇으면은 이제 이게, 어, 땡땡하게 이제 꼽혀 있는 그립력이 좀 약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쓰는 이게 스피커 터미널을, 어, 어, 탱글탱글한 그 텐션이 있죠. 그래서, 어, 그것을, 어, 내가 공구를 하나 안 갖고 왔네.
제가 쓰는 스피커 그 단자의 텐션을 한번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제 장갑을 벗고 하겠습니다. 화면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러면 이만큼 빼고, 요거는 이제 스피커 선이 이제 어 좀 선, 진한 선이 플러스고 연한 선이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반 접어야 되죠. 반 접어서 어, 좀 있으면 알 수 있죠. 반 접는 이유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터미널 단자 보호 캡을 씌우고, 요거, 요거 쏘시면 됩니다. 조금 이제 일은 많죠. 이렇게 찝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캡 씌워야 되고, 그리고 이는 또 압착기도 있어야 되고, 요거 이제 압착기는 많이 보셨죠? 이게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요렇게 어, 요쪽 라인에 피복이고 요쪽 앞 라인에는 어, 구리를 눌리는, 눌려주는 거. 요거 이빨도 두, 어, 한쪽은 크고 한쪽은 작습니다. 이제 가운데 칸에 꼽으면 좀 맞습니다. 이게 요렇게 딱 하면 손 떼도 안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거 이제 요 피복은 아까 바깥 라인에, 구리는 안쪽 라인에 넣으면 요 구리가 보이죠? 요 하얀 게 구리입니다. 눌리면 여기는 구리, 여기는 피복. 그럼 피복이 꽉 잡고 있으니까 안 빠지는 거죠. 어, 그리 확인이 중요하고, 똑같죠? 요, 요 이빨이 차이 나죠? 이빨이. 또 작은 거는 여기 하면 되는데 지금 요 정도 하면 됩니다. 이래 가지고 요 구리선이 얇으니까 접어 가지고 두껍게 만든 거고, 피복을 밀어 넣어서 요 구리 놓았죠? 어, 눌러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텐션이 좋습니다. 이게 딱 U자로 오마져 있는 게. 근데 이거, 이게, 이게 얇습니다. 굉장히 얇죠. 아주 얇습니다. 이거 꼽아 보면 잘 빠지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조금 엄마 가지고 텐션을 조금 엄마서 이래가지고 꼽아 보면 여기 플러스, 어, 이쪽이 플러스니까 뽑고 좀 땡글땡글해졌죠 이제. 그러면 이제 요 피복을 씌우고, 굉장히 좀 빡빡하죠. 세게 당기면 빠지겠지만은 이, 이 공간에서 저절로 빠지진 않으니까. 요리하고 이제 이쪽에는 이쪽에 요 인도 레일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쪽 편으로 스피커 선이 이렇게 굽어지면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래 단으로 가니까 요 부분에다가 요 부분에다가 케이블 타이 하나 주면 되겠죠. 요 부분에 케이블 타이를 쫀쫀하게. 그러면 어, 요 라인이 요 보면 보이죠? 요 안에 요 새카만 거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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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윈도우 레일 엘리베이터가 또 내려옵니다. 내려오면 요, 요 부분에 불룩해집니다. 그래서 완전 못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쪽 라인에는 자석하고 거의 엘리베이터 중간에 내려오는 거하고 한 일 밀리미터나 이 밀리미터 정도의 여유밖에 없죠. 이런 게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요걸 요쪽 부분을 보내고 요 아래 단으로 묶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배선이 요, 요는 빠질 일이 없을 것이고, 그래갖고 이제 넣으면 요걸 피해서 요걸 좀 피해서 조으면 이제 또 피스를 조을 겁니다. 피스를 조으면 살짝 풀었다가 요거 요도 살짝 풀었다가 다시 밀면서 조으고 살짝. 이제 스피커 자석 프레임이 굉장히 이제 탄탄하기 때문에 이 네 개를 조으면 거의 이 전체를 아데링을 압축하는 거죠. 살짝 풀었다가 다시 밀면서 이렇게 하고 밀면서 이렇게 적당하게 적당하게. 그러면 맑게 나죠. 원래 이 스피커 이거 요 안에 들어가면 또 이 탁하게 나죠. 밖에 있으니까 그대로 맑게 나는데. 그럼 이제 고음을 달, 이제 달 차례입니다. 이제 중음은 다 됐고 고음을 한다. 그럼 이제 고음도 이 자그마하면 <laughs> 이게 또 수를 끼는데 이 큽니다. 이게 다, 이 <laughs> 알이 큽니다. 알이 이게 큽니다. 이게 요거 원래 지치냐 고음인데 잘 생겼죠. 오이엠 고음인데 어, 잘 생겼습니다. 그래서 잠깐 조명을 좀 가오고. 예. 이게 지치 고음인데 여기 보면 콘덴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콘덴서. 어, 제가 쓰는 이제 필름 콘덴서 같습니다. 이거 뭐 따보면 있겠지만 이 정도면 한 이 점 이 마이크로 정도. 어, 요거 뭐 해소시킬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요 아까 그 설명했지 않습니까? 이 사 인치에서 이제 점프 돼, 이게 까만 게 앰프에서 오는 선이고, 이 속에서 점프 돼 가지고 요게 고음 쪽으로 보내주는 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고음으로 올라오는 그 한 이, 삼 센티미터, 이, 삼십 센티미터 사이에 그 선 길이로 올라오면 꽂으면 요 베베 꼬인 게 플러스 마이너스지 않습니까? 그래 들어오면 이 중에 플러스 선이 요 콘덴서를 통과해서 이 고음으로 입력되는 겁니다. 그럼 이 플러스 선에 통과되는 콘덴서, 이게 지금 좋은 게 꼽혀 있는 거죠. 이제 이, 이, 보통 보면 좀 하나 요만합니다. 요만하이 새카마이 그렇습니다. 이거는 애부 큰 게 꼽혀 있습니다. 하만카톤에 이제 약간은 이제 그거 뭐 잘 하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을 잠깐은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거는 한 개, 어, 우리가 사면 한 삼천 원, 작은 거는 삼천 원, 사천 원, 이 크면 또 만 원 합니다. 근데 오이엠에서 이게 뭐 뒤에도 뒷문짝도 들어갔을 것이고 앞문짝 그럼 네 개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사는 금액으로 작, 작다 쳤을 때 이 점 이, 사, 사, 사 점 오는 한 육천 원 할 것이고 이 점 이는 한 삼천 원 할 겁니다. 그러니까 육 점 육은 만 원 합니다. 그럼 그, 저, 그 마이크로페레스의 그 수치가 크면 클수록 중음 소리가 많이 자꾸 나오려고 하는 거죠. 이 수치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로, 육에서 사, 이로 갈수록 여기서는 고음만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그래도 한 개 다량으로 해도 천 원은 할 낀데 몇 만 개씩 사도 그래도 큰 돈 쓴 거죠. 그럼 이제 이거 덜 내고 요것이 요 자리에 그냥 쏙 들어가서 자리 잡고 있는데 이제 덜 냈으니까 요게 이제 들어가야 돼요. 요게 이제 차이가 크지 않습니까? 스피커 콘지의 구-, 어, 이게 길이도 이게 큽니다. 이거 여기 요리, 요리 보면 거의 삼십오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이거는 뭐 이, 삼십 밀리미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일 인치보다 일 점 오 인치쯤 되는 거죠. 요거는 일 인치쯤 되는 거고. 그러니까 크니까 미드레인지 소리가 잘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미드레인지 소리 잘 나온다는 의미는 맑은 소리를 내는데 도움이 된다. 그럼 이 스피커를 선택을 잘 한 거죠. 일단 이론적으로 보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요, 여기 턱이 있죠. 턱이. 이 스피커가 다 안착되어 있던 턱이 둥글게 담이 있습니다. 그 요리하게 되면은 튀어나오죠. 조립이 안 되죠. 그래서, 어, 저것을 깎아야 돼요. 요 안에 거를 요 칼 같은 거나 끌로 해가지고 이제 깎아내. 네, 요 정도 됐습니다. 됐고, 그럼 먼저 요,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빼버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이 오엠 선을 빼봐야 되겠죠. 요, 요거는 요걸 써도 되는데, 그러면 어, 여기 이제 째보면 되겠지만 안, 안 잽니다. 그, 그 대신에 제 추측은 한 이 점 이 마이크로, 이 점 이. 이 스피커는 육 점 육 마이크로를 꽂았을 때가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이보다 훨씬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이와 육 점 이 차이는 뭐냐? 이 점 이는 시크시크시크시크시크 이런 소리만 내는데, 어, 어, 육 점 육은 이 스피커에서 기타, 미드레인지, 사람 목소리, 여자, 여성의 높은 톤 다 선명하게 나옵니다. 어, 이 점 이도 어느 정도 나오는데 가늘게 나오죠. 모기 소리처럼. 그래서 여기서 시원시원하게 놓아줘야, 어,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그 중저음에 과도하게 부스터된 오엠, 오엠, 어, 그 음향 스타일을 제어가 안 되니까, 물론 이퀄라이저 제어를 할 수 있지만 제어하면 또 이게 음악 듣는 맛이 없죠. 일단은 그 압력, 그 미드베이스나 우퍼 부분의 대역이 너무 빈약해지면 볼륨감을 못 느끼고 또 이렇게 안정감이 없는 거죠. 일단 살아나야 됩니다. 살아나야 되는데 조금은 부스터 되어 있지만은 거기 맑게 부스터 되어 있으면 이퀄라이저에서 줄이면 되는데 탁하게 부스터 되어 있다. 그래서 이퀄라이저 줄여도 조금은 차그러드는 것 같지만은 맑은 느낌이 없죠. 그래서 그럴 빼야 차라리 중고음을 살리고 약간 부스터 되어 있던 그 소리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음악 들을 때 또 주행할 때는 더 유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이 스피커가 비싼 스피커, 이 스피커가 어 소비자 금액으로는 한 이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래 할 겁니다. 새거. 요것도 한 백오십 이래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삼백이 넘는 스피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뭐 백만 원짜리 스피커하고 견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백만 원짜리보다는 이 스피커가 파워 앰프를 붙이고 뭔가를 했을 때 더 효과를 발휘하겠지만은 그래도 오이엠 출력에서도 삼백만 원짜리니까 백만 원짜리보다는 소리가 더 좋아야 안 되겠습니까? 좋은 점이 많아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좋은 점을 살릴 수 있는 방법, 그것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걸 자릅니다. 잘라버리고 요거는 다음에 차 팔 때, 차 팔 때 쓰면 되겠죠. 그러면 요것을 여기 꼽으면 요 스피커 선이 보면 어떤 게 플러스 마이너스인지 이제 흰거하고 녹색이죠. 여기 보면 올라가는 것이 아, 흰기 마이너스네. 녹색이 플러스네요. 녹색이 플러스. 녹색이 플러스니까 저쪽에는 빨간 색깔이 플러스네. 빨간 색깔이 플러스. 어, 빨간 게 플러스입니다. 빨간 게 플러스. 그럼 저쪽도 하고 오세요. 그럼 이제 고음, 고음 스피커의 그 음의 그 주파수 양을 어, 정하면 그 주파수 양이 여기서 나오는 육 인치에서 오 인치, 사 인치에서 나오는 소리하고 어, 이렇게 잘 조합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현재 이거는 저음 뺀 나머지 어, 어, 약간의 중저음부터 중음 고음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 소리가 이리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이게 full range 소리가 들어오고 있죠. 이 선에 빨간 게 플러스고 빨간 거 없는 게 마이너스입니다. 요것을 이제 고음 소리를 낼 겁니다. 어떤 조금의 그러니까 미세한 고음 소리만 내느냐, 아니면 중음이 많이 좀 섞인 고음 소리를 낼 것이냐. 그랬을 때 이 스피커와 조화가 잘 되느냐, 어, 그것을 지금 실험한 다음에 또 phase 기능, 위상 전환하는 것도 하면서 어, 결정할 겁니다. 여기 중요한 작업이죠. 지금은 비싼 스피커를 달 때도 마찬가지고 싼 스피커를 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요, 요거는 빨간 게 빨간 선이고 여기 플러스, 여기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는 서로 연결을 하고, 요 연결한 full range, full range, 이 풀 레인지입니다. 풀 레인지 소리인데 잠깐 붙이는 건 소리 안 납니다. Full range 소리가 들어가, 이제 저음을 뺀 나머지, 어, 어, full range 소리가 들어가는데 스피커가 작으니까 많이 안 오는 거죠. 작으니까. 여기에 우퍼 full range 놔도 베이스가 잘 안 나오는 것처럼 그런 겁니다. 그러면 이 콘덴서가 좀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어, 요거는 삼 점 이고, 요, 요거는 요 가운데 거 사 점 칠 마이크로입니다. 삼 점 이 마이크로, 어, 사 점 칠 마이크로, 요거는 육 점 이 마이크로쯤 됩니다. 그럼 여기 제일 작은 콘덴서 용량이고 사 점 칠 중간이고 육 점 이나 팔쯤 될 겁니다. 그럼 요것을 요 고음을 통과시키면 이제 소리가 high pass 돼서 나오는 겁니다. 육 디비 high pass죠. 일단 삼 점 삼 해보겠습니다. 나오죠. 이건 좀 미세하죠. 약하죠. 그러면 이 점 이면 더 약하겠죠. 그러면 사 점 칠을 걸어보겠습니다. 조금만 미드레인지가 많이 나오는 것 같죠. 다시 음악을 틀고, 여기 이제 악기 소리하고 전체적으로 많이 나오니까 고음하고 마이너스는 그대로 다이렉트 통과합니다. 요 사 점 칠, 그 다음 육 점 이. 그러면 현재 이 육 점 이 마이크로가 제일 이제, 어, 미드레인지 악기 소리가 좀 많이 나오죠. 그러면, 어, 육 점 칠을 할 것으로 이제 결정을 이제 내리고, 그 육 점 칠 마이크로를 위상을 전환하는 이제 실험을 해야 되겠죠. 이거는 정위상입니다. 지금은 이 정도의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제 위상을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 그러면 마-, 플러스가 여기에 붙고, 아, 요, 여기에 마이너스가 이쪽 스피커 플러스에 붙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선에 이제 콘덴서가 들어가는 거죠.
어, 지금 이 위상 전환한 것이 좀 더 좋습니다. 어, 그 약간의 그 기타 소리들의 그 리듬이 조금 더 이 스피커와 잘 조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다시 바꾸고 좀 더 선명하죠. 소리도 자연스럽고, 이 스피커가 그 붙어있는 거리에 따라서 육 디비이기 때문에 육 디비 하나 붙이면 육 디비입니다. 그래서 어, 위상 전환을 했을 때 좋을 때가 있다. 그러면 이제 위상 전환을 하는 거로 결정하고, 요것은 이제 결선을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간단한 알갈이에서도 어, 사운드 튜닝의, 튜닝이 가능하다는 거 어, 보여드린 겁니다.